지난 영상 낡은 31평 아파트 비포 애프터와 공사비용에 이어 이번엔 더 낡은 48평 아파트 더 확실한 비포 애프터와 놀라운 공사비용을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꽃맘하우스 꽃맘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집은 제가 진짜 진짜 오래 살려고 마음먹고 평수를 한 3단 점프를 해서 31평에서 48평으로 이사한 집이에요. 두 딸 방 분리도 해주고 서재도 마련할 겸 이사한 집인데요. 2020년 이사 당시 24년 된 구축 아파트였고 당시 구축 아파트는 가격 폭락이 이어지고 있는 데다가 군데군데 곰팡이가 넘쳐나는 상태가 매우 안 좋은 기본집이라 시세보다 저렴하게 매입을 했어요. 기본 인테리어 컨셉은 white and gold and wood로 잡고 각 공간마다 특별한 컬러를 추가해줬어요. 첫 번째, 화이트 골드 현관 인테리어. 낡고 번들거리는 현관문을 앞뒤 다른 컬러로 반전있게 셀프 페인팅했어요. 저의 기본 컬러 취향은 밝은 쪽이라 집 안쪽은 웜 톤 은은한 베이지 컬러로 칠했고 바깥쪽은 오염에 대비해 다크 그레이 컬러로 페인팅했어요. 화이트 골드 컨셉으로 신발장과 중문, 타일을 화이트로 통일한 후 손잡이를 골드로 선택하고 조명도 골드 포인트가 들어간 걸로 골랐어요. 현관에 들어설 때 노란색 센서 등이 켜져 아늑함이 감도는 현관이에요. 두 번째, 화이트 우드 서재형 거실 인테리어. 다음은 서재형 거실로 꾸며본 거실 인테리어예요. 현관에서 거실 쪽으로 들어올 때 보이는 거실 view인데 소파 뒷면 벽면에 책장을 나란히 배치하고 그 앞쪽으로 70cm 폭으로 공간을 띄어 소파를 배치했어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베이스에 우드 책장을 놓아 화이트 우드 거실 인테리어가 됐어요. 4인 가족임에도 책과 책상이 좀 많은 편이라 48평 거실임에도 뭔가 꽉 찬 느낌이지요. 빼곡한 책장이 소파 뒤쪽에 있어 소파에 앉았을 때 눈에 보이지 않으니 좀 덜 답답했어요. 소파 정면에는 화이트 가구와 가전들이 있어 시각적으로도 덜 답답하게 했고요. 세 번째, 화이트 인테리어로 꾸며본 베란다 인테리어. 처음으로 시공해본 폴딩 도어는 한여름 에어컨 켤 때와 한겨울 난방을 할 때를 제외하고는 이렇게 활짝 열어젖히고 생활했어요. 베란다에 테이블을 두어 책도 읽고 차도 마시는 저의 힐링 공간이었어요. 아이들이 종종 미술놀이도 했고요. 베란다는 모두 화이트 페인팅을 셀프로 직접 칠해주고 화이트 블라인드도 셀프로 달아주었어요. 베란다 천장에 레일 조명을 T자형으로 길게 설치해 조명 위치를 원하는 곳에 자유자재로 옮길 수 있게 해주었어요.
양쪽 베란다로 향하는 곳엔 서로 다른 커튼을 압축봉을 이용해 달고 마크라메 소품을 걸어주어 공간의 아늑함을 더해주었어요. 네 번째, white wood gray 침실 인테리어. 침실 방문은 낡은 옥색을 white and yellow로 분할 페인팅했고요. 화이트 쉬폰 나비주름 커튼을 설치하고 싶었지만 우드 블라인드 남는 게 있어 재활용했는데 그런대로 white wood 스타일로 괜찮았어요. 에어컨이 설치된 벽면 한 곳만 그레이 벽지로 포인트를 줬고 침대 맞은편 쪽에 청소기와 브러쉬 툴을 모아두고 사용했어요. 다섯 번째, white gold powder room 인테리어. 침실에서 파우더 룸으로 이동하는 공간이에요. 원래 있던 문을 떼고 커튼만 달아주었어요. 낡은 파우더 룸 수납장은 페인팅과 손잡이 교체로 새 것처럼 바꿔주었고요. 내구성이 탄탄한 가구는 페인팅만으로도 얼마든지 새 가구 느낌을 낼 수 있어서 셀프 페인팅을 해주는 편이에요. 여섯 번째, 서재 인테리어의 변신. 서재는 두 번의 변신 과정을 거쳤었는데요. 처음엔 blue and white 분할 페인팅으로 시크한 포인트를 줬어요. 블랙 철제 책상과 블랙 모니터, 블랙 의자 등 시크한 블랙 포인트를 더해주고 벽면엔 네이비 시계를 걸어 블루 벽지와 tone on tone 배색을 이룰 수 있게 했어요. 블루와 같이 채도가 높은 컬러는 방 전체를 칠하는 것보다 한 면만 포인트를 주는 게 과하지 않아 좋은 것 같아요. 블루 컬러였던 서재를 1년 만에 다른 컬러로 변신시켜 보았는데요. 주말 부부였던 남편이 복귀하며 책상을 두 개 놓아주면서 봄 분위기에 맞춰 맑은 그린으로 칠해보았는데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최소한의 포스터 엽서와 기존에 집에 있던 장식품들로 코디해줬고요. 천장 언저리까지 닿는 높은 6단 책장을 들여 갈수록 늘어나는 책을 대량으로 꽂아주었고 책장 옆쪽으로는 셀프로 붙박이장을 제작해 남편의 옷을 독립 수납해 주었어요. 지금은 이사를 한 상태라 이때의 서재를 제가 아주 많이 그리워하고 있답니다. 일곱 번째, 파스텔 톤 샤방샤방 아이방 인테리어. 두 딸이 사용하고 있는 아이방 방문은 모두 핑크로 페인팅해 주었어요. 큰 아이 방에는 집 모양 페인트 1개와 포스터, 가랜드를 이용해 허전한 벽면을 예쁘게 바꿔주었고 책상조는 가족에게 물려받은 오래된 원목 책장과 책상, 그리고 맘카페에서 들임받은 수납장을 yellow and purple 포인트로 페인팅해서 리폼해줬어요. 타공판과 북유럽 포인트 액자를 걸어 벽면 장식도 해줬고요.
작은 아이 방은 역시 연불로 허전한 벽지에 집을 한 채, 두 채 yellow and gray로 페인팅해주고 나중에 테두리 변색된 벽지를 커버하기 위해 화이트 페인트를 칠해주어 총 집 3채를 지어주었어요. 엽서, 액자, 가랜드는 아주 저렴하게 아이방 벽면을 꾸밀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옐로우 포인트에 맞게 커튼도 옐로우 체크로 달아주었더니 상큼한 아이방이 됐어요. 원목 수납 침대와 원목 트리, 옐로우 포인트 컬러로 이사오기 전 아이방엔 낭만이 가득했답니다. 여덟 번째, 화이트 주방 인테리어. 요즘 대세 비스포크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가 주방 한 면을 떡하니 차지하게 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싱크대에 골드 손잡이, 골드 식탁 조명으로 화이트 골드 컨셉이고 살면서 키 큰 장과 아일랜드 장을 size up 시켜 리폼해서 수납을 강화해줬어요. 식탁이 평수 대비 작은 사이즈라 식탁 옆 공간에 나눔받은 책장을 잘라 페인팅해 리폼해 놓아주니 티슈와 달력, 아이패드를 올려둘 수 있어 좋았어요. 수납 공간도 넉넉해지고 홈카페 분위기도 낼 수 있어 만족스러웠는데 이사를 오게 돼 너무 아쉬워요. 아홉 번째, 화장실 인테리어. 거실 화장실은 가족뿐 아니라 손님이 왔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곳이라 무난하게 beige and gray and white 느낌으로 시공했어요. 시공 업체분들께 타일과 세면대, 변기, 수전만 선택하고 나머지 욕실장, 거울, 코너 선반, 일자 선반 등 액세서리는 직접 인터넷으로 주문 후 시공 요청했어요. 안방 욕실은 pink and gold and bianco 스타일로 작업했어요. 이것도 모두 제 스타일대로 타일과 도기를 고른 후 모두 골드 액세서리로 직접 구매해서 시공 요청만 했고요. 핑크 타일을 젠다이 위쪽으로 상부에만 소폭으로 포인트를 줘서 오래 지나도 질리지 않도록 했어요. 골드 수전과 샤워기는 실버 색상보다 물자국이 눈에 잘 띄는 편인데 예쁘니까 감수하며 사용했어요. 10번째, 세탁실 인테리어. 주방 옆쪽 도어 쪽으로 길이가 꽤나 긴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이어져 있어요. 저 긴 벽면에 곰팡이가 어마어마했는데 손수 제거하고 페인팅한 보람이 날 만큼 깨끗해졌어요. 사는 내내 곰팡이 없이 잘 관리하며 사용했지요. 바닥 타일 공사만 해준 후 천정과 벽면 모두 화이트로 셀프 페인팅 해주었고 보일러실은 문을 달지 않고 커튼으로만 가려주었어요. 조명도 교체하고 식물도 걸어주니 한결 운치 있는 세탁실이 됐어요. 내추럴 감성 분리수거함도 배치해 아늑한 세탁실로 사용하기도 했고요.
48평 아파트 업체 공사 비용과 셀프 인테리어 비용 참고하세요. 반 셀프 인테리어와 셀프 인테리어를 병행해서 일반 업체 견적의 50% 절감 효과를 냈어요. 2020년 1월에서 2월 공사 금액인 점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이전에 살던 집을 소개하느라 리얼한 영상이 아닌 단편적인 사진들이 대부분이었는데요. 육아로 인해 정체되는 시간 동안 집을 꾸미고 고치고 변화되는 모습에 성취감을 얻곤 했어요. 그런 시간들을 통해 힐링한 셈이죠. 셀프 인테리어는 육아와 저의 꿈 사이의 간극을 이어주는 동아줄과도 같은 소중한 몰입 활동이었어요. 다음 영상들에서는 이제 저의 현재의 시간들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머무는 공간, 그게 집이든 일터든 그 공간들을 저의 취향을 담아 꾸미고 정리정돈하고 그곳에서 읽고 쓰고 미래를 대비한 투자 공부를 병행해가고 있답니다. 그래서 현재 살고 있는 전셋집 가성비 인테리어 노하우, 정리정돈 수납 노하우, 미니멀 라이프, 엄마 성장, 즉 엄마의 자기개발에 대한 이야기로 확장해 나갈 것 같아요. 요약하자면 머무는 공간을 정비하고 그 안에서 자아 실현해가는 두 테마로 이야기를 이어나갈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